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코바늘 인형은 바로 몬스터주식회사 설리입니다. <laughs> 전혀 또 닮지 않게 그렸는데요. 대충 이렇게 파랑파랑한 괴물 몬스터 있잖아요. 그 설리입니다. 요즘에 또 꽂혀버린 손난로로 만들 거예요. 손난로 <laughs> 도대체 언제까지 만들런지. 날이 춥잖아요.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따단 따단 따라다다단. 사이즈가 기본 옛날에 만들었던 사이즈보다는 조금 작아요. 왜냐면 제가 이번에는 한번 맨날 5호로 떠보다가 4호로 한번 떠봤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이제 날도 추워졌으니까 티타임 한번 또 갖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laughs> 자, 조금 반응 좀 있다고 좀 만들 때마다 차 한 잔씩 먹어요. 이번에 먹어볼 거는 페퍼민트. 다들 민트 좋아하나요? 민트 초코파 손들어! 저는 민트 좋아합니다. 취향맛, 취향맛. 예. 페퍼민트 티 만드는 법은 이렇고요. 네. 그리고 어디 보자. 미국, 이집트, 모로코, 독일, 폴란드. 세계 여행을 할 수 있었어요. 영양 정보는 하나 먹었을 때 16.5칼로리. 생각보다 칼로리가 있네요. 저는 페퍼민트는 칼로리 없을 줄 알았더니 그렇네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팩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개별 포장이 아닌 게 항상 아쉽기는 해요. 피코크에서 나온 거. 그래서 이렇게 열면 와우! 치약 냄새, 페퍼민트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해서 지퍼팩을 닫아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민트, 페퍼민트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화, 화, 화. 저 방금 찌릿했어요. 와, 화하다 진짜. 정신이 번쩍 드는 맛이랄까? 전 민트 좋아하는데요. 아마 민트 아이스크림을 좋아했나 봐요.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되게 상큼하니 개운해요. 되게 있잖아요. 고기나 이런 거 먹었을 때, 느끼한 거 먹었을 때 먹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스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페퍼민트는 그만하고, 자, 이거 뜨는 법 4호로 했는데 사실 5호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작아가지고 사실 선물해 주려고 했는데 이거 마음에 드시려나 모르겠는데 제가 선물해 드린다고 하고 주중에는 좀 바빠가지고 아무것도 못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선물하려고 했는데 받으시면 기분이 좋으실까 모르겠어요. 너무 작아가지고. 근데 아무튼 설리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작아, 너무 작아. 5호로 뜨세요. 혹시라도 만드실 분들은 5호로 뜨십시오. 작습니다. 조금 너무 작아요. 그리고 색이 조금 때가 엄청 빨리 탈 것 같기도 해서, 이거를 저 선물용으로 만들었는데 이거를 드려도 되나 싶기도 하고, 조금 살짝 망한 느낌이긴 합니다. 만드는 법 항상 그랬듯이 이 코스는 그대로 유지했어요. 라이언 손난로 만들기랑 똑같거든요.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만드시면 되고요. 근데 코스는 늘려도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4호로 뜨실 거면은 코스를 늘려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색실부터 설명해 드려야죠. 자, 얘, 파랑파랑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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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눈, 입 만들 검은 실, 그리고 눈, 알 만들 하얀색 실, 그리고 눈, 진짜 눈 동자 만들 검은색 실도 그렇구나. 그리고 이 뿔 부분, 귀죠, 귀인가요? 뿔인가요? 아무튼 그 부분 만들 노란색 실 필요하고요. 그리고 코, 더 진한 파란색 실 이렇게 필요해서 5개 필요합니다. 언제나 실은 그 면이 함유가 많이 된 걸 써야 손난로로 할 수 있어요. 전 요번에도 해피코튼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게 몸통은 그대로 뜨면 되니까 똑같고, 그리고 눈썹 있잖아요. 눈썹은 사슬뜨기로 5코 하고 2단 올려주고 위에다 얹습니다. 그리고 귀는 살짝 뾰족하잖아요, 끝이. 그래서 원형뜨기 3코, 한 단 3코. 에이. <laughs> 아, 욕한 거 아닙니다. 잠깐 혀가 꼬였어요. 한 단 3코, 그리고 그 두 번째 단은 2개 그냥 뜨고, 2개 그냥 뜨고 하나, 아, 2개 늘려주고 하나 그냥 뜨고 2개 늘려주고 해가지고 5코로 늘린 거예요. 그러고 동일한 코스로 5코씩 2코 뜨면 됩니다. 그리고 코는 그 원형뜨기고 요 찐파랑으로 한 단 원형뜨기 5코로 시작해서 두 번째 단은 2코씩 늘려주는 거죠. 해서 마무리해서 코 붙여주고요. 눈동자는 항상 그 검은색 실로 하는데 두 가닥, 두 가닥, 두 가닥 나눠가지고 이렇게 두 가닥 이렇게 나눠서 7코 원형뜨기로 만들어가지고 이 가운데 여기다 달아줬어요. 두 개. 그리고 흰자는 사슬뜨기로 해가지고 9코 해서 그 검은 눈동자 부분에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고는 이 부분이랑은 이제 두 개, 이거 그 눈동자 가를 때랑 똑같이 반절 갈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줬어요. 그리고는 마무리했죠. 뭐 간단하다면 간단한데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심히 아쉽긴 합니다. 이 귀 부분은 제가 팥 하나씩 넣어놨어요. 의미 없지만. 그래가지고 몬스터주식회사 설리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아쉬운 점은 코바늘을 절대는 아니지만 코바늘을 5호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 5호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애기들, 꼬꼬맹이들이 가지고 다니기에는 작아서 좋긴 할 것 같아요. 꼬꼬맹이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실이 때가 잘 탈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게 팥주머니라 팥이 들어가서, 아, 참, 팥이요. 안에 내용물은 팥입니다. 팥. 팥. 싼 걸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미도 괜찮다고는 하시는데 현미는 제가 안 해봐가지고 혹시라도 현미로 해보면은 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사이즈는 작아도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사용 방법 많이들 아이고, 또 꼬였네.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이즈별로 다르기는 한데 전자레인지에 1분 돌려주고요. 먼저 1분 돌려줘요. 그리고 한 20, 30초 정도 휴식을, 왜냐면 그때 막 연기가 피어오르거든요. 그 20, 30초 정도, 20, 30초까지는 아니어도 한 김 식혀주고, 한 김 한 10초? 10초 식혀주고, 식히기 10초. 10초? 그리고, 저희 집 밖에 사이렌 소리가 나네요. 궁금하니까 밖에 나가봐야겠어요. 얼른 마무리하고. 그리고 식히기 10초 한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30초 더 돌려줍니다. 근데 사이즈별로 좀 다르기는 해요. 얘는 좀 작아서 이 정도고, 혹시라도 좀 크게 만들 거면은 조금 더 길게 돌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잘 지켜보셔야 돼요. 팥이 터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절 잘 해가지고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친환경이라 몸엔 나쁘지 않으니까요. 몸에 나쁠라나? 팥 팥에도 농약을 치나요? 그것까진 모르겠네요. 외국산 팥이라 그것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네요. 자, 그래가지고 몬스터주식회사 설리 만들기 여기까지 맞춰보고요. 그리고 또 페퍼민트 차 한번 다시 호로록. 아, 차라리 상쾌한 게 난 것 같아요. 페퍼민트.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찾아와 주실 거죠? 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알림은 안 하셔도 돼요. 괜히 귀찮으시니까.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